도착하니까 전경이 이랬거든요. 이게 경희대 평화의 전당. 야, 보는 순간 그 몬드 페보니우스 대성당 있잖아. 그 느낌이 확 들더라고. 얘네가 왜 여기 선택해가지고 했는지 이해가 되더라. 가까이서 본 사진이 이거였거든요. 이렇게 굉장히 그 만족한 표정 보이십니까? 아, 진짜 오르막길 대단하더라고요. 평화의 전당까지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와, 새삼 평지에 있는 대학교들이 참 좋은 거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 들어갈 때 되게 뭐 사람 때문에 치이거나 막 오래 기다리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내가 한 40분 전쯤에 도착했거든요. 그래서 그 특전 받고 나서 바로 입장한 거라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. 특전은 날개 패키지가 적혀있는 redeem code랑 그리고 특별 티켓 이렇게 줬는데 티켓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. 자, 요렇게 이게 외관이거든요. 이걸 제시해서 들어간 거 아니에요. 얘는 그 특전 그거고 티켓은 따로 있었습니다. 안에 보면은 요렇게 요 실링 왁스를 떼면 두꺼운 종이로 이게 재질되어 있고요. 생각보다 구겨임 같은 거 별로 없고 요거 뜯는 점선이 있긴 한데요. 예, 뭐 당연하다시피 아까워서 못 뜯고 있죠. 평생 안 뜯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여기에 있는 이 그림 있잖아. 그림대로 공식 코스터분들 계셨거든요. 이렇게 공식 코스터분들 오셔가지고 코스하신 거 봤는데, 아, 나는 디오나 저렇게 잘 어울리는 분 처음 봤어요. 애초에 디오나 코스프레 하신 분들이 많이 없기도 한데 디오나 보는 순간 야, 잘했다라는 생각 딱 들더라. 사적으로 오신 분들 중에서 푸리나 하신 분을 뵙긴 했거든요. 사진은 찍진 않고 그냥 멀리서 보기만 했는데 야, 푸리나 인기 많더라. 마침 또 이때가 폰타인 다 봤잖아. 다 본 상태라 더더욱 그 뽕 때문에 찍으시는 분도 계시지 않았을까. 저는 자리가 그 D열에 앉아있을 거예요. D열 2층 위쪽 자리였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거의 다 보여가지고 음향도 괜찮았고 나름 자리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이거 자리가 좀 웃긴 게 뭐냐면은 보통 내가 티켓이 있잖아. 그래서 티켓에 뭐 D열 몇 번 이렇게 있으면은 좌석에 갔을 때 보통 이게 앞에서 바라보는 의자잖아요. 이렇게 있고 이제 접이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 의자 펼칠 거 아니야. 그리고 보통 좌석 번호가 내가 앉는 좌석 의자 아랫부분에 이렇게 있지 않아요? 여기 뭐 D열 뭐 예를 들어서 뭐 70번 이렇게 적혀 있잖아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 몇 번이네, 여기 몇 번이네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, 평화의 전당은 이 번호가 어디 있었냐면요, 이 좌석 뒤에 있어요. 내가 그 좌석을 확인하려면은 이렇게 의자 있잖아? 그러면 내가 고개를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. 그래서 가다가 계속 이렇게 쳐다봐가지고 막 체크하고, 심지어 이 좌석과 좌석 간의 간격이 진짜 좁아요. 보통 그렇게 넓게 잡진 않긴 한데 여기는 유독 더 좁았어요. 만약에 여기 요 앞에 한 분 계시잖아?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고개를 딱 했을 때 무릎이 요 앞까지 와 있어. 그래서 서로 민망한 그런 느낌이에요. 물론 이제 겨우겨우 앉긴 앉았는데 앉아도 문제야. 이 앞에 다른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조심스레 지나가는데 워낙 간격이 좁다 보니까 막 넘어지실 뻔하고, 이런 의자는 좀 별로였어요. 이 간격 자체는 이거는. 근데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위치도 위치지만은 의자 사이의 높이가 좀 높아가지고 보는 내내 그 왜 그런 거 있잖아. 뒷좌석에 앉으면 앞 사람 그 뒤통수 때문에 가려지는 거. 2층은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. 정말 무대를 온전히 다 볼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내가 티켓이 2층인데 이게 예매를 하고 좀 까먹고 있다 보니까 모르고 1층으로 들어간 거예요. 내가 들어가서 딱 자리에 앉았거든요. 근데 분명히 내가 예매할 때 이렇게 앞자리 바로 앞에 하지 않았을 텐데 왜 이렇게 자리가 좋지, 왜 이렇게 자리가 좋지 하면서 티켓을 딱 보니까 2층인 거야. 다행히 한 시작하기 한 30분 전이어가지고 아우 잘못 앉았네 하면서 바로 바로 올라갔지. 잘못하면 좀 창피당할 뻔했어요. 공연 시작 전에 이렇게 사진 찍었는데요. 야, 진짜 되게 작게 나왔다. 키가 단신이긴 한데 되게 작게 나왔네요. 이 공연할 때 이 화면에서 PV나 이런 거를 해당 음악에 매치하는 EP 같은 거를 다 틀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사실 자칫하면 좀 지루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영상 덕분에 지루하지가 않더라. 딱 영상 보면서 막 그 연주하는 거 보다 보니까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더라고요. 처음에 1부에는 몬드 리월 노래 PV 들려주고 2부에는 이나즈마 수메르 이렇게 들려줬는데, 와, 처음에 시작하는 순간 원신 로그인 브금 있잖아요. 그걸 딱 틀어주는데 거짓말 안 치고 발 종아리에서부터 진짜 팔 여기 그 상반 전체까지 전율이 싹 오르더라. 맨날 로그인 할 때마다 들었던 음악을 여기 딱 직접 라이브로 들으니까 느낌이 달라요. 게임 음악 우리가 연주회 유튜브에서 막 듣잖아. 붕괴라든지 막 원신도 몇 번 공식 방송에서 같이 보여주거나 막 그랬는데 그거랑 차원이 달라요. 보면은 와, 그래서 딱 거기서 느꼈어. 아, 내 한 트럭의 가치 아깝지 않았구나. 노래 중에 기억이 나는 것 중 하나 뭐냐면 클레 음악, 클레 PV 나올 때 있잖아. 그 알죠? 딴딴딴따 딴 딴따 딴따 딴 하면서 딴 딴 딴 딴 딴 하면서 이제 클레가 딱 튀어나오는 거. 웃긴 게 노래는 막 나오는데 당연하게 캐릭터 대사는 안 나와요. 음악 감상에 방해되니까. 근데 이미 머릿속에서 그 대사 하나하나 재생이 다 되고 있어.
그 클레 특유의 그 진단장님 보면 알려줘야 해 하면서 라이브 전환되는 거 있잖아. 머릿속에 이미 재생이 다 되더라. 몬드 음악을 들었을 때는 전반적으로 무슨 느낌이었냐면은 되게 설산이라든지 다음 와이너리, 몬드성 이런 식으로 지역별로 음악을 좀 많이 틀어준 느낌? 그런 덕에 몬드 파트에서는 여행하는 기분이었어요. 내가 몬드성에 있다가 막 페보니우 대성당도 막 갔다가 와이너리 갔다가 설산 갔다가 막 그렇게. 리월에서는 딱 기억나는 거, 층암거연 임무 있잖아요. 야, 그 소 그 명장면 있잖아. 금붕대장 입진. 거기서도 전율이 싹 오르더라. 그리고 종려 PV도 대사가 하나도 없었는데 대사 다 들렸어요. 처음에는 종려 그 PV 들었을 때 생각보다 임팩트가 막 엄청 있진 않네 생각을 했거든. 근데 딱 그 딴딴딴딴딴 하면서 종려 2D 라이브 나오는 거 있잖아요. 해등절 그 각청이랑 은광 옷 갈아입은 그 해등절 브금이 나오는데 와, 그 음악과 함께 각청 신스킨으로 걸어 나오는 그 장면을 봤거든요. 뭔가 머릿속에 든 생각이 정실은 각청인가? <laughs> 분위기도 분위기고 각청이 진짜 너무 이쁘게 나오는 거야. 나 분명히 그때 해등절로 내가 했던 유저인데 새롭게 보이더라. 이나즈마 같은 경우에는 첫 시작이 카미사토 가문으로 시작했거든요. 이나즈마는 아야토가 먼저 나오고 아야토 다음에 아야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막 이나즈마 브금 들려주다가 라이든 나왔는데 라이든 대사까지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나긴 했거든요. 근데 분위기가 오케스트라 들으니까 진짜 이걸 형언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나즈마도 거기까지 괜찮긴 했거든요. 하지만 고트 시작부터 끝까지 좋았던 건 수메르. 수메르 브금이 진짜 오케스트라 라이브로 들으니까 그냥 비교가 안 돼요. 수메르는 심지어 수메르 성에서 나왔던 그 브금도 좋았어. 그리고 대망의 막 아란나라 브금 있잖아. 나나나나나나나 하는 거. 그 브금을 거쳐가지고 생각지도 못했던 모두가 극찬을 했던 스카라무슈 보스전. 그 전까지는 사실 원신에서 막 허밍이 들어갔지 막 가사가 들어간 경우가 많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스카라무슈가 나왔을 때도 아 그냥 가사 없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무대 좌측편에서 갑자기 성악가분이 나오시는 거야. 걸어 나오시더니 남성분께서 와, 성악을 시작하시는데 그냥 말도 안 돼요. 진짜 말도 안 돼요. 무대를 그냥 휘어 잡으셨어. 그분께서 막 손짓으로 하면서 막 강렬하게 계속 강약 조절하시면서 막 부르시는데 이게 얼마나 그게 좋았냐면요. 내 옆에 앉으신 남성 두 분 계셨거든요. 이 두 분께서 박수를 안 치다가 진짜 그분 나왔을 때 진짜 열심히 치시더라. 다른 공연에서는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 보고만 계시다가 그 스카라무슈 OST 끝나니까 무대를 씹어 드셨어요. 그 성악가 분께서. 사실 이게 가사가 들어도 뭔 내용인지 몰라요. 내가 그 언어를 아는 것도 아니고 성악가 분께서 이제 말마따나 가사로 아 배고프다 저녁에 김치찌개 먹어야지 또는 이 가사 개쩔어 이러면서 성악하는 건지 나는 몰라. 그런데 분위기와 위압감에 압도가 되더라. 그냥 들어도 좋은 건데 이 나왔던 음악들이 다 내가 아는 음악들을 듣는 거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생동감? 거기서 오는 되게 색다른 재미? 그렇게 해서 이제 수메르까지 끝나고 앙코르 곡으로는 폰타인 음악 몇 곡 들렸어요. 근데 이게 앙코르도 참 재밌는 게 보통 지휘자가 들어간 다음에 박수를 치고 막 환호를 더해가지고 막 지휘자분을 부르잖아. 그렇게 해서 이제 불렀더니 오셔가지고 아 박수 더해달라고 막 이렇게 인사하면서 막 하시더라고. 되게 재밌게 하셨어요. 이번 오케스트라 딱 듣고 나니까 다음 거 더더욱 기대되더라. 폰타인은 사실상 앙코르로 해가지고 맛보기로만 먹은 거거든요. 그래서 다음 오케스트라 뭐 폰타인, 나타, 스네즈나까지 나온 다음에 나오곤 하지 않을까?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나오면은 와, 구독자분을 몇 분 뵀는데요. 내가 2층 D열 중에서 다행히 통로 앞 한 줄 뒤였어요. 그분께서 이제 통로 지나가시다가 어! 상덕님! 하면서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좌석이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여기였나? 그분께서 이제 여기서 나를 딱 보시고 이제 이렇게 외치신 거지. 이 좌우로 딱 이렇게 다 보시면서 아니, 저 사람 뭐야? 저 사람 누구야? 하면서 다 쳐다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그분께서 이제 그 직접 만드신 굿즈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어차피 뭐 고르시라고 하는 게 일상인데 이 정도면은 좋지 않나. 이제 이분께서 그림을 그리시거든요. 아기자기해가지고 나도 이제 그 여자친구랑 같이 보면서 와 진짜 잘 그리신다 하면서 막 감탄했는데 가무 그립톡 닐루! 아까 봤던 그 가무 아라이탁 가무 엽서 얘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거 파루잔.
뭐라고? 잘 안 들려. 선배라고 불러봐.
볼 때마다 이런 걸 내가 봐도 되는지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 외에도 이제 그 입구에서도 한 분께서 알아보셔가지고 같이 사진 찍었고, 근데 나가는데 이제 딱 뒷열에 이제 부부분께서 계셨는데 구독자셨던 거예요.
그분께서 갑자기 저 상덕님 하셔가지고 에 하면서 이제 하니까 와이프분께서 내 채널을 되게 자주 보셔가지고 같이 보고 있다고 그 부부분 보면서 되게 부러웠어요. 뭐냐면 부부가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이렇게 막 와가지고 데이트도 막 즐기시고, 내가 근데 되게 부끄럽고 뭐라 얘기할지 몰라가지고 나 되게 거기서 엄청 얼탔거든요. 지금 다시 말씀드리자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알아보셔가지고. 나갈 때 느낌은 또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이렇게 원신 빛나고 있고 그 뒤로 페보니우스 대성당. 진짜 오케스트라 괜찮았어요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고 또 연다면은 바로 예매할 것 같아요.